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비비고에서 순살 임연수 구이가 나왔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이미 손질된 상태로 냉장 보관하고 먹기 전에 살짝 데우기만 하면 되는 제품이라니. 아니, 이건 진짜 혁명이잖아. 전자레인지에 1분만 돌리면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완성됨. 생선 비린내도 없어서 집안에서도 부담 없이 조리 가능함. 가시가 없으니 먹기도 편하고 간도 딱 적당해서 밥반찬으로 최고야. 바쁜 직장인이나 자취생들에게 완전 추천. 마음에 드니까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비비고 순살 고등어구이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고등어 손질 번거롭잖아. 이건 그런 걱정 없이 바로 먹을 수 있음. 순살이라 가시도 없고 전자레인지에 1, 2분만 돌리면 끝. 냄새도 거의 안 나니까 환기할 필요도 없고 바쁜 아침이나 저녁에 밥반찬으로 딱임. 맛은 담백하면서도 고소하고 간도 적당히 배어 있어 누구나 좋아할 듯. 진짜 편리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비비고 삼치구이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확실히 편의성이 다르긴 하네. 기름 튀고 냄새 걱정 없이 전자레인지에 1분만 돌리면 끝이라니. 살짝 의심하면서 데워봤는데 촉촉한 식감의 비린내도 거의 없어서 밥반찬으로 딱임. 게다가 뼈도 거의 없어서 먹기 편하고 포장도 깔끔해서 보관하기 좋음. 바쁜 생활 속에서도 간편하게 생선 반찬을 즐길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